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역세권을 리뷰하는 닭치고 역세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역세권은 인덕원역입니다. 촬영 겸 인덕원역 바로 옆에 위치한 꽃집에서 선물용 스토키와 제가 기를 스노우 사파이어를 구매했어요. 역시 꽃집에서 꽃을 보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영상 보시는 분들 잠시나마 꽃 보면서 눈 정화되셨죠? 그럼 인덕원역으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인덕원역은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지하철역이며 경기 남부권에서 지리적으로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한 역인데요. 인덕원역에는 어떤 노선이 운행 중이고 개통 예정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4호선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흥 오이도에서 과천, 서울역을 지나 당고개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현재 인덕원역에 정차하는 유일한 노선이며 당고개역에서 남양주 별내, 오남, 진접을 잇는 길이 14.9km의 노선이 연장될 계획이고 공사 중인데요. 원래는 2020년 개통 예정이었지만 공사 지연으로 2021년 개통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월곶 판교선입니다. 월판선은 경기도 시흥시 월곶에서 광명, 안양, 과천을 거쳐 성남시 분당구 판교역까지 40.3km를 연결하는 수도권 전철 노선입니다. 총 사업비는 2조 644억 원이며 2021년 착공하여 2025년 말 개통 예정입니다. 월곶 판교선 일반행 속도가 71km로 9호선 급행열차보다도 빠르며 급행열차의 최고 속도는 250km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는 노선이라 메리트가 있고, 또 인덕원역은 월판선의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곳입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글로벌 융복합 허브인 판교역을 환승 없이 빠르게 도달할 수 있으며 사업비를 100% 국가 부담으로 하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도 큽니다. 현재 월곶역은 인천 송도까지 수인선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향후 판교 여주선, 여주 원주선, 원주 강릉선과 연결되면 국토의 동서를 잇는 고속철도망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노선입니다. 수도권 서남부 지역 광역교통망 확충 노선으로 인덕원역에서 시작하여 동탄 SRT역과 연결되는 복선전철 노선입니다. 인덕원 수원 동탄 간 37.1km로 총 사업비 2조 7,190억 원이 투입되며 2021년 착공 시작해서 2026년 개통 예정입니다. 속도는 완행 50km, 급행은 65.3km로 운행되는데요. 서울 지하철 평균 속도인 30km의 2배 정도 됩니다. 신설역 17개소, 서동탄역 개량 포함 총 18개의 정거장이며 서동탄역을 제외한 나머지 정차역은 모두 지하 구간입니다. 인덕원역, 오전역, 월드컵 경기장역, 영통역, 동탄역에 급행열차가 정차할 계획인데요.
인덕원역은 또 급행정차역에 포함이 되네요. 복선전철이 완공되면 4호선, 월곶판교선, 신분당선, SRT 동탄역 등의 노선으로 환승이 가능해집니다. 또 인덕원 주변 지구에는 4호선, 인동선, 월판선 등의 철도 노선뿐 아니라 버스와 택시 등의 교통체계를 반영한 복합 환승센터를 건립할 계획이 있습니다. 평촌 스마트퀘어, 과천 정보지식타운이 인접하며 월판선 개통으로 판교 접근성까지 좋아지게 될 인덕원역의 가치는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인덕원역을 지나는 노선과 개통 예정인 지하철 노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인덕원역 인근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닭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 첫 번째로 포일숲속 3단지를 보겠습니다. 2011년 준공되었으며 최저층 11층, 최고층 15층이고 366세대 총 7개 동이며 세대당 주차대수 1.17대이고 29평, 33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용한 숲속에 위치한 단지이고 유해시설이 없으며 바로 옆 공원이라서 그런지 공기도 상쾌하더라고요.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포일초등학교 학군이며 3단지와 4단지 사이의 길을 통하면 인덕원역까지 도보 15분 정도 소요될 듯합니다. 다음은 포일숲속 4단지를 보겠습니다. 2011년 준공되었고 최저층 12층, 최고층 15층이며 총 510세대 9개 동이고 세대당 주차대수 1.17대이며 29평, 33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3단지와 동일하게 숲속에 둘러싸여 있어서 상쾌한 공기를 누릴 수 있는 조용한 단지로 수변공원을 끼고 있어 조망권이 우수하고 포일초등학교가 도보 2분에서 5분 거리로 보입니다. 301동과 401동 사이에 인덕원역으로 걸어갈 수 있는 지름길이 있어서 3단지와 비슷하게 도보 15분 정도 예상됩니다. 숲길이다 보니 날씨가 좋을 땐 괜찮은데 날씨가 안 좋을 때는 버스를 추천하더라고요. 다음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단지입니다. 2019년 말 준공되었고 최저층 27층, 최고층 43층이며 1774세대 총 12개 동이고 세대당 주차대수 1.27대이며 34평, 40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까운 동 기준 인덕원역까지 도보 13분 정도 예상되는 단지이며 현재 인덕원역 인근 유일한 신축 단지입니다. 바로 옆 포일공원에서 산책이 가능하며 학의천 조망이 나오는 단지이고 단지 바로 옆 포일스포츠센터에서 이용 가능한 수영장, 볼링장도 메리트 있어 보였어요. 1단지와 2단지 초등학교 배정이 다르며 1단지는 인덕원 초등학교 약 5분, 2단지는 포일초등학교 배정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다음으로 인덕원 푸른마을 단지를 보겠습니다. 2001년 준공되었으며 최저층 15층, 최고층 26층이고 1996세대 총 17개 동이며 세대당 주차대수 0.94대이고 24평, 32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 학의천에서 산책하기 좋은 단지이며 인덕원역 도보 10분에서 15분 정도 예상되고 바로 옆에 위치한 벌말초등학교 학군입니다. 다음으로 평촌 이편한 세상 단지를 살펴볼게요. 2010년 준공되었으며 최저층 12층, 최고층 16층이고 220세대 총 7개 동이며 세대당 주차대수 2.2대이고 47평, 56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형 평수로 이루어진 단지라서 그런지 대지가 넓지 않아도 조경이 잘 되어 있었고 답답하지 않았으며 주차 대수가 여유 있는 게 큰 장점이네요. 인덕원역 도보 8분에서 10분 정도 예상되고 도보 약 7분 거리 벌말초등학교 학군입니다. 다음으로 인덕원 3호 아파트를 볼게요. 1991년 준공되었고 최저층 12층, 최고층 15층이며 684세대 총 7개 동이고 세대당 주차대수 0.51대이며 30평, 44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 인덕원 초등학교 학군이며 포일공원과 학의천에 접해 있어서 산책하기 좋으며 인덕원역 도보 10분 거리 역세권의 입지입니다. 준공된 지 오래된 건물이라 주차가 부족해 보이긴 했지만 재건축이 된다면 인덕원역 최고의 입지 중 한 곳이 되겠네요. 다음으로 인덕원 삼성아파트를 보겠습니다. 1998년 준공된 단지로 최저층 19층, 최고층 25층이며 1314세대 총 13개 동이고 세대당 주차대수 1.02대이며 24평, 32평형 구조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인덕원 초등학교 학군이고 연식 대비 단지 내 관리가 잘 되어 보였어요. 인덕원역까지 도보 3분에서 5분 정도 소요되는 초역세권 입지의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과천 제이드자이를 보겠습니다. 2021년 12월 준공 예정이고 최저층 15층, 최고층 25층이며 647세대 총 7개 동이고 세대당 주차대수 1.12대이며 20평, 24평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과천시에 해당되지만 개통 예정인 과천지식정보타운역보다도 인덕원역까지 거리가 가까운 단지입니다. 탁월한 서울 접근성과 양질의 일자리 계획, 인덕원역의 교통망까지 누릴 수 있는 누가 보아도 훌륭한 입지입니다. 아쉬운 점은 단지 바로 옆 초등학교가 생길 예정이지만 입주 시기에 맞춰 개교는 불가능해 보였어요. 교육청 통합구역상 문원초등학교 배정인데 아이들이 도보를 이용하기에는 너무 멀더라고요. 지금까지 인덕원역에 대해 알아보고 인덕원역 인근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았는데요. 영상에 담지 못한 단지들은 시간 관계상 촬영하지 못한 단지들이니 양해 부탁드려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